시디즈 의자입니다. 정말 이쁘고 편리한 시디즈 의자인데 앉고 사용하다 보면은 요런데 먼지가 쌓여 있어서 오늘 지금 먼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요런 위에 상판에 먼지 쌓이는 건 뭐 당연하겠죠. 그런데 정말 오늘 발견한 대박 대박 먼지 쌓이는 위치 여기요. 자, 여기 먼지 지금 청소했는데요. 여기 먼지 엄청 쌓여 있습니다. 안 보이는 곳 어디냐? 여기가 어디냐? 지금 이게 어디냐? 여기 보시면 상판에 요 사이드의 안쪽이에요. 사이드 여기 안쪽, 앞쪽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먼지 좀 먼지 있잖아요. 먼지 보이죠? 또 여기 앞에 지금 여기 청소를 할 건데 요 앞에 요런 데 먼지 엄청나게 쌓여 있어요. 와, 여기 요런 데 놓치기 쉬운 틈 요런 데 진짜 먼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시디즈 의자를 사용한 지 좀 됐거든요. 좀 됐는데 깨끗하게 사용했는데 이제 딸이 한 번씩 앉다가 뭘 좀 흘리는 경우 말고는 참 깨끗이 사용하고 뭐 늘어남도 별로 없이 통풍을 저는 중요시 여기니까 통풍 중요시 여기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자 가격은 의자만 한 40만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얘가 좀 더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얘가 좀 아쉬워요. 밑판이 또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 밑에 판이 앞에 뒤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체형에 맞춰서 스타일에 맞춰서 사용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목도 얘가 앞으로 꺾였다 뒤로 꺾였다, 아니 앞으로 이렇게 좀 꺾여주니까 또 받치면 또 느낌이 좋아요. 자, 요렇게 여러분들도 좋은 의자에 앉으셔가지고 좋은 작업 하세요. 그런데 가끔 먼지 관리해주세요. 요런 뒷판 요런 데도 먼지 많고요. 여기도 지금 와, 여기도 먼지 우후 끔찍합니다. 혐오주의. 그럼 깨끗이 청소를 하겠습니다. 와, 먼지 정말 많아요. 지금 청소하는 거는 다이슨, 이게 뭐야 얘는, 다이슨 v8 플러피.